네, 세 번의 도전 끝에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유치에 성공한 평창 유치위원회 대표단이 뜨거운 환영 속에 귀국했습니다.
대표단은 이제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대회 준비에 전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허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압도적인 지지로 동계올림픽 유치에 성공한 우리 대표단이 입국장에 들어서는 순간 공항을 가득 메운 시민들의 환호성이 터집니다. 열 시간의 긴 여정이었지만 대표단의 얼굴에는 피곤한 기색 하나 없이 환한 미소가 번집니다. 김황식 총리의 환대를 받은 대표단은 간단한 환영 행사에 이어 곧바로 귀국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조양호 유치위원장은 그동안 성원을 아끼지 않은 국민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승리자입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감사를 인사드립니다.
전세기에는 조양호 위원장을 비롯 정병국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과 김진선 특임대사, 최문순 강원지사와 취재진 등 이백여 명이 탑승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지만은 그러한 어려움들을 모두 극복하고 마지막에 하나로 조화된 힘을 보여준 것이 이렇게 압승을 우리가 할 수 있게끔 된 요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함께 귀국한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은 개인 일정으로, 김연아 선수는 건강상 이유로 환영회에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김연아는 오랜 기간의 강행군 때문인지 심한 감기 몸살과 급성 위염이 겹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용성 대한체육회장과 나승현 대변인 등 일부 관계자들은 더반에 남아 아이오씨 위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뒤 귀국합니다. 유치위원회는 앞으로 석 달 내로 조직위원회를 조직해 대회 준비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빠르면 올해 말부터 경기장과 선수촌 건설에 돌입하는 등 분주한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허재원입니다.